그런 그가 위태로운 수연을 위해 자신의 삶을 네. 하신 것 같은데, 예. 네. 살짝 얼굴이 보이게 손을 살짝 내려주시길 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차수연 역을 맡은 송혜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청포도 같은 청년 김진혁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어, 준기 씨는 열심히 하라고 잘 지켜보겠다고 하셨습니다.
네, 어느 카메라를 보고 형께 인사를 드릴까요? 네, 네, 준기 형, 준기 형께서 조언해 주신 대로 부담 가지지 않고 즐겁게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스달연대기 최선을 다해서 응원하겠습니다. 남자친구 그리고 아스달연대기 화이팅!
아, 그렇죠. 예, 서로 동료로서 이렇게 돈독하게 서로를 응원해주는 모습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